그 입사는 1972년 5월 10일로 알고 있는데 그때 입사를 했고, 입사 당시에는 학교라기보다는 뭐 그냥 여기 허벌판이었으니까 그냥 뭐 지금 저쪽 옛날 본관이었던 데가 거기 원천관인가?
원천관. 네, 원천관.
원천관. 내가 처음 72년도 왔을 때 이제 학교 부지를 이제 하느라고 이제 전부 이제 땅을 이제 밀고 뭐 이제 하고 이제 건물들 기초 공사를 하고, 그래서 직원이라고는 뭐 없었고 이제 시설 이제 공사하는 저 시설 담당 직원 몇 있었고, 행정이라고 하는 걸 보는 사람 그 당시에는 저 혼자서 뭐 다 했지. 이렇게 총무 일을 그래서 많이 했죠. 그 당시 별명이 김총무니까 이제 그 총무과에서 쭉 생활을 그래가지고 그래도 공사가 빨리 진척돼가지고 73년도 이제 2월 달에 이제 첫 졸업 저 입학생을 받는 저 그 입시 모집 요강을 하고 해서 이제 그 학생들 모집을 하고, 그 당시에는 이제 초급대학이었죠.
네.
아주공업 초급대학이었고 4개 학과가 있었지.
네. 네.
이제 기계과, 전자과, 화공과, 공경과.
네.
지금도 이제 그 과들이 존재하고 있겠지만 공경과는 지금 경영학과로 됐다고 봐야 될까?
네. 네.
그 당시 이제 도서관도 그
원천관.
원천관 1층에 저쪽 서쪽으로 거기가 1층이 거기가 도서관이었어요.
네.
거기가. 그러고 그냥 그 추워가지고 난방도 안 되는 데서 신입생들 저 시험 보러 와가지고 그냥 조개탄 난로 피워가면서 연기 그러는 데서 입학 시험을 보고 했는데, 그때 생각해보면 감회가 깊죠.
네. 네.
나는 이제 총각 때 20대에 와가지고 여기서 결혼을 하고
네. 네.
정년되면서 이제 아이들을 다 키워서 여기 있으면서 다 두 아이들 결혼까지 시키고, 이게 학교라는 곳이 직장이라기보다 내 그 친정집 같은 어머니 품속 같다고나 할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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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결혼을, 맞아요. 네.
이게 항상 마음속에 그 아주 그 이제 원천골이라는 생각을 품고 있고, 근데 참 그 다 그 옛날 그 하면서 이제 그 보고 싶고 이제 먼저 떠나고 나면은 다 그리워. 이제 그 사람들이 교수님들도 그렇고 뭐.